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최근 상장해준 휴미디파이 상당히 물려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조금 힘드시겠지만 낙폭세는 조금 더 나올 거예요. 근데 정확한 매도 타점에 여러분들이 비중 타실 수 있도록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지금 문자 발송 드리니까 휴미디파이 재단이 발표해준 이 lockup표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탈출하실 수 있고 물타기 하셔서 평균 단가 낮춰갖고 탈출할 수 있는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휴미디파이 재단이 발표해준 다음 lockup 일정을 공개해 드릴 건데요. 그래도 시간이 길지 않은 만큼 조금만 기다리시면 되니까 제가 반등 나오는 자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문자 발송을 드려요. lockup 일정을 앞두고 있는 종목들을 선취매하실 수 있도록요. 문자를 드려요. 11월 13일 인투이션 코인 200원에 매수해서 11월 21일 날 매도하자라고 했어요. 정확하게 200원에 매수해서 제가 문서 보여드렸던 약속된 날짜까지 정확하게 따라 들어가니까 250% 수익 잡아드렸던 바로 그 문자 발송이요. 그러려면 정확하게 휴미디파이도 떨어지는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타기 하셔서 그 lockup 일정에 맞춰서 탈출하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먼저 선침해 드리고 있으니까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부터 휴미디파이의 정확한 목표가와 날짜, 자료들을 공개해 드릴 거예요. 가입비, 비용, 조건 이런 거 절대 없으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따라 들어오시고요. 그럼 그 기간 동안 손 놓고 있냐? 아니다. 지금 작전 세력들이 lockup 일정을 앞두고 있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돈부터 미리 벌고 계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본격적으로 휴미디파이 어때요? 상장 직후 이 상승세에 많은 분들이 따라 붙었어요. 왜? 거래량이 증가를 했기 때문에. 근데 모든 개인 투자자 속이고 계속해서 떨어집니다. 다시 한번 페이크 자리 나왔지만 진짜 상승 아니에요. 저는 말씀을 드리는 게 바로 220원 라인까지 추가 하락이 떨어질 확률이 높아요. 이때 다시 한번 들어가셔야 돼요. 근데 그냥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분석해드리는 세력봉에 매수세가 들어와야 돼요. 상장한 날 거래량 터졌지만 매도 물량이 많아서 매수 금지. 3일째 되는 날 매수 수급이 들어왔더니 정확하게 고점 찍고 빠르게 물량 던져서 우리는 이날부터는 던졌어야 돼요. 이때부터는 매수 수급 자체가 지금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가 하락이 제가 예정되어 있다. 220원 부근에 지지해주는 자리를 다시 한번 체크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시간 단위, 분 단위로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조금 긴급한 종목들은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들어가시는 게 아니에요. 매도 물량 다시 한번 빠지고 있는 만큼 220원 부근까지 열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단 라인에서 다가올 lockup 일정까지는 강한 상승 나올 거니까 이 자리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문자 발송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아무 때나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재단이 발표한 일정대로 그리고 작전 세력들의 물량의 매수와 매도표를 보면서 정확하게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다시 한번 이렇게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디테일한 목표가 지금 바로 휴미디파이의 lockup 일정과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지금 당장 손실 본 것을 멘징할 수 있는 작전 세력들의 lockup 코인들 리스트를 모두 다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lockup 일정을 통해 제가 계속해서 수익 잡아드린다 강조드렸는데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이런 문자 다들 받고 계실 거예요. 제가 영상 초반에부터 강조드렸던 바로 lockup 타이밍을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손절가, 정확한 목표가까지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이번 기회만큼 놓치지 마시고요. 정확하게 lockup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말 그대로 lockup은 재단이 가장 먼저 사전에 한 4주 전쯤에 발표를 해주기 시작합니다. 그러고 3주 전부터 말 그대로 작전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와요. 그러고 나면 이제 고가에 튕기기 시작했을 때 개인 투자자들이 따라붙는데 바로 그 타이밍을 이용해 lockup 해제를 던지고 개인 투자자들은 물량을 물린 상태로 재단은 물량을 던진다. 결국에 개인 투자만 손실이 와요. 실제 여러분들이 이런 뉴스 항상 당하셨을 겁니다. 토큰 lockup 해제 후 60% 폭락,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수 있다라는 뉴스가 항상 보였어요. 근데 이거는 lockup 일정을 모르고 한 말씀인데 lockup 일정은 지금부터 재단이 4주 전부터 발표를 해주기 때문에 우리는 사전에 대응을 할 수 있다. 앞으로는 lockup 해제 후가 아니라 lockup 해제 전을 공략해서 재단 세력과 똑같은 타이밍에 들어가서 매수가, 목표가, 잘못됐을 때 손절가까지 그리고 일정까지 우리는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릴 수가 있어요. 실제 저한테 구독자분들 중에 이렇게 수익 내시는 분들은 검증을 해 주셔요. 여러분들이 못 믿겠다, 직접 들어오셔서 문서부터 받아보시면 됩니다. 문자부터 받아보셔서 실제 타이밍에 정확하게 일정대로 움직이는지 제가 작전 세력들의 움직임 모두 다 가지고 왔으니까 이번 기회만큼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야 됩니다. 결국에 이 영상을 보고도 계속해서 손실 보신 분들은 똑같아요.
이 믿지를 않아요. 아니, 본인들의 매매 방식이 네이버를 보고 이상한 뉴스를 보고 따라를 하는데 실제 재단에서 발표를 해준 자료는 확인도 안 한다. 이게 가장 포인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타이밍을 문자로 드리겠다라는 거예요. 가입비, 비용, 조건 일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움직이지 않으시면 절대 답이 없어요. 다시 한번 2026년 업비트 작전 종목 바닥권에서 미친 듯하게 올라가고요. 이미 거래량은 폭주해주기 시작했고 세력들의 매집세는 2025년 12월까지 완벽한 매집을 끝낸 종목까지 지금 준비해 놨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고민하시고 가만히 있으면 절대 인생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과 타이밍 문자로 전달 드리겠다요. 유튜브 최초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전달 드리고 있는 만큼 지금 보이시는 010-5434-6669번으로 문자로 돈이라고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문자 발송과 저희의 타점을 전달 드릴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만큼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아무 데서나 보는 정보, 아무 데서나 보는 문서로는 절대 답이 안 나와요. 재단에서 발표해준 공급량 표 일정대로 우리는 매수가 목표가를 제가 입수해온 대로 정확하게 전달드릴 테니까 지금 나는 손실이 너무 크다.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꼭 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돈을 벌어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작전 세력들의 정보 지금 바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